걷기도 힘든 무더운 여름. 평소 같으면 걸어갔을 거리도 더위를 피해보겠다고 자가용을 이용하려 하지만 뜨거운 여름철 밀폐된 차 안은 그야말로 불가마를 방불케 하는데요. 교통안전공단에 따르면 여름 한낮의 차량 실내 온도는 외부 온도의 두 배에서 세 배 이상 오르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삼십오 도의 온도가 네 시간 이상 지속되자 차량 내부의 평균 온도는 칠십 도 이상으로 상승하고 앞유리 부근의 실내 온도는 무려 구십이 도, 뒷유리 부근은 칠십팔 도, 조수석과 뒷좌석은 육십이 도까지 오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듯 여름철 자동차 실내 온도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높은 온도를 웃돌면서 이와 관련된 사건 사고도 끊이질 않는데요. 우리가 평소에 너무나도 자주 쓰던 이것을 나도 모르게 차에 보관하는 순간 본인은 물론 내 가족의 목숨까지 앗아가는 흉기로 돌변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차 안에 두면 안 되는 물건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물, 음료수병입니다. 한여름 뜨거운 떼약볕 아래 주차해둔 차 안에 무심코 놔뒀던 생수병 하나가 자칫 대형 화재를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플라스틱 물병에 담긴 물이 자동차 유리를 통과한 태양 에너지를 마치 돋보기처럼 빛을 한 곳으로 모으는 렌즈 역할을 하면서 화재를 일으킬 수 있는데요. 이 때문에 최근에 다발적으로 발생했던 산불도 무심코 내던졌던 생수병 때문에 발생한 게 아닌가 하는 추측이 돌기도 했습니다. 특히 빛을 잘 흡수하는 검정색 시트나 물병 밑에 종이처럼 불이 잘 붙는 소재가 있다면 더욱 빠르게 발화가 일어나 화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우리가 흔히 마시는 음료수도 고온에 방치할 경우 내용물이 변질되면서 탄산가스가 과다 발생하고 이로 인해 압력이 증가하면서 용기가 팽창되어 폭발할 우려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고온에 방치하면 음료가 변질되어 위장장애나 식중독 등을 일으킬 수 있으며 플라스틱 용기의 경우 아세트알데히드, 포름알데히드, 안티몬 등 악명 높은 발암물질이 녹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직사광선 또는 고온의 환경에서는 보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손소독제입니다. 이제는 언제 어디서나 필수품이 되어버린 손소독제. 최근에 또다시 유행하는 감염병 때문에 집뿐만 아니라 이동하는 차 안에도 항상 손소독제를 구비해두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러나 여름철 차 안에 무심코 보관했던 손소독제 때문에 크나큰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손소독제의 주성분인 에탄올은 휘발성이 매우 강해서 뜨겁고 밀폐된 차 안에 뒀다간 가연성 증기가 만들어질 수 있는데 이때 라이터 불꽃이나 스파크 등의 점화에너지가 가해지면 곧바로 화재로 이어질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여기 불이 붙지 않더라도 손소독제가 담긴 용기가 에탄올의 증기압이 높아져 터질 수 있으며 이때 내용물이 눈에 닿을 경우 각막에 화상을 유발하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손소독제의 주요 성분인 에탄올과 이소프로필알코올, 염화벤잘코늄 등의 화학물질들을 자동차 내부처럼 밀폐된 공간에서 다량 또는 지속적으로 호흡기에 들어갈 경우 폐세포의 면역체계를 무너뜨리면서 만성 폐질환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되도록 손소독제는 차량 내에 보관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손소독제를 사용 후에는 반드시 뚜껑을 잘 닫아 흘러나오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날카로운 물건입니다. 머그컵이나 디퓨저처럼 깨지기 쉬운 유리 제품이나 책이나 가위, 볼펜처럼 날카롭거나 뾰족하게 각이 져 있는 물건들은 차가 급정거를 하거나 충돌 시 운전자나 동승자에게 튀어올라 심각한 부상을 입힐 가능성이 있으며 특히 충돌 시 작동하는 에어백의 경우도 차 안에 있던 물체와 충돌하여 부적절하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에서는 매년 약 만 삼천 건의 부상이 자동차에 있는 물건으로 인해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특히 운전석 쪽 바닥에 신발이나 우산 등의 물건들을 그대로 두고 운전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 운전 중에 물건이 페달에 걸리면서 차량을 제어하지 못해 자칫 대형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차 내부에 구비해둔 물건들은 움직이지 않도록 잘 고정하고 발 아래쪽에는 절대 물건을 두지 않도록 합니다. 네 번째는 안경, 선글라스입니다. 태양이 내리쬐는 뜨거운 여름철, 선글라스를 사용하고선 무심코 차량 대시보드 위에 벗어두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직사광선을 포함한 복사열로 인해 제품에 심각한 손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선글라스나 안경의 렌즈 코팅막은 흠집을 예방하고 빛 산란을 줄여 자외선이나 청색광을 막아 눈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지만 장시간 고온에 노출되면 코팅막이 갈라지고 균열이 생겨 빛이 꺾이는 각도가 틀어지고 망막이 정확하게 상이 맺히지 않아 충분한 시력이 나오지 않거나 자외선이나 청색광을 차단하는 기능도 손실되어 버립니다. 대전보건대 안경광학과 연구팀이 실시한 실험에서는 칠십 도에서 오 분을 넘으면 렌즈의 코팅막에 균열이 생기고 구십 도에서는 불과 일 분 만에 코팅막이 망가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선글라스나 안경은 반드시 직사광선이 들지 않는 그늘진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스프레이입니다. 차량용 스프레이나 벌레 퇴치제, 헤어스프레이 또는 라이터나 부탄가스처럼 불이 붙기 쉬운 가연성 물질들은 높은 온도에 오랫동안 노출될 경우 제품의 용기가 팽창되어 폭발할 위험이 있으며 특히 강한 햇빛을 직접적으로 받을 경우 스프레이의 플라스틱 부분이 녹아내려 차량 내부로 내용물이 누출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물건들은 되도록 차 내부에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전자기기입니다. 스마트폰이나 테블릿, 노트북 등의 전자기기들은 이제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이 되어버렸죠. 특히 최근에는 내비게이션을 대신해 여분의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차 안에 고정으로 설치해서 사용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러나 온도에 예민한 전자기기들은 섭씨 팔십 도 이상의 고온에 오래 노출될 경우 제품이 변형되고 손상이 생길 뿐만 아니라 특히 전자기기 내부에 포함된 배터리 또는 보조 배터리나 건전지 등은 고온에 오래 노출되면 제품 자체 수명이 빠르게 단축되고 추후 배터리가 점차 부풀면서 변형되어 합선 등의 화재 및 폭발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뜨거운 날씨에 차 안에 두는 것을 피하고 사용 후에는 가급적 그늘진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약입니다. 우리가 먹는 모든 의약품들은 온도와 습도에 따라 쉽게 변질되기 때문에 뜨거워진 차 안에 보관했다간 약의 성분이 분해되거나 변질되어 복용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진통제나 해열제는 고온에 의해 유해한 성분으로 변할 수 있는데 복용할 경우 간 손상이나 위장장애 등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약을 보관할 때는 반드시 알맞은 환경에 보관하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는 화장품입니다. 차를 운전하는 몇몇 분들은 차 안에 화장품을 구비해둔 채 바쁜 출근 시간처럼 시간 날 때마다 챙겨 바르는 분들이 계신데요. 하지만 차 안에 화장품을 보관하는 것은 그리 좋지 않은 선택입니다. 직사광선과 높은 온도로 뜨거워진 차 안에 화장품을 오랫동안 보관하면 화장품의 성분이 분해되거나 변질되어 효능이 감소하거나 사라질 수 있는데요. 특히 비타민씨나 히알루론산과 같은 민감한 성분은 고온에 약하고 쉽게 산화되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로션이나 에센스, 특히 자외선 차단제의 경우 고온에 의해 자외선 차단 성분이 변할 뿐만 아니라 성분이 변해 피부에 자극이나 알레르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능하다면 화장품을 직접 가지고 다니거나 햇빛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무더운 여름철 사람만큼이나 더위를 타는 자동차의 실내 온도를 관리하는 좋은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전문가들은 이러한 방법을 이용한다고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차창 가리기입니다. 자동차의 온도를 내리기 위해서는 최우선적으로 실내 주차를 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부득이하게 실외에 주차하게 된다면 햇빛 가리개 등을 이용해 차창을 가려주는 것도 실내 온도를 떨어뜨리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창문을 가려 햇빛을 차단하는 것만으로도 그렇지 않은 차량보다 실내 온도를 이십 도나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시중에서 판매하는 햇빛 가리개를 구매해서 사용하는 것도 좋으나 없다면 급한 대로 돗자리나 신문지, 박스 등을 이용해서 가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햇빛 뒤로 보고 주차하기입니다. 햇빛으로부터 창문을 가릴 도구가 마땅치 않다면 자동차 뒷유리가 해를 바라보는 방향으로 주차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은 자동차 앞유리보다 뒷유리가 썬팅이 짙으면서 면적 또한 앞유리보다 작아서 앞쪽을 노출시키는 것보다 온도가 십 도가량 낮아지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때 창문을 일 센티미터 정도 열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운전석문 여닫기입니다. 만약 자동차 내부 온도가 높아질 대로 높아져 있다면 차에 타기 전에 다른 창문은 모두 닫고 조수석 쪽 창문만 내린 상태에서 운전석 문을 여섯 번에서 여덟 번 정도 반복해서 여닫아주면 실내에 모인 뜨거운 공기를 차 밖으로 밀어내고 시원한 바람을 유입시키는 공기순환 원리에 의해 빠르게 실내 온도를 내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에어컨 가장 세게 틀기입니다. 여느 에어컨이 그렇듯 처음에 에어컨을 가장 강한 세기로 작동시켜서 온도를 빠르게 낮추는 것이 약한 세기로 오래 틀어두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것 중 하나가 에어컨의 온도를 낮게 설정하면 연비가 떨어지는 것으로 알고 계신데, 한국에너지공단에 따르면 자동차 에어컨은 일반 에어컨과 다르게 에어컨 컴프레서 작동이 일정하기 때문에 온도 조절과는 연비와 관계가 없다고 합니다. 따라서 연비를 아끼겠다고 에어컨을 약한 세기로 트는 것보다는 처음부터 강하게 틀어서 온도를 빠르게 낮춰 쾌적한 환경을 만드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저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